설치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럼 나 고스트 좀 주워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 껌이지.
전기역 모아서 들어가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 쉴까?
Nice bro, man bro.
재장
질러버리네 이 새끼.
장치 준비 완료.
그러고 습지.
잘했어.
얘는 습지 거 내가 토굴로 맨날 막.
이거 너무 재밌잖아.
랑데부 언제 까시나요? 랑데부 언제 까냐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지? 아 못하겠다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 어허, 저. 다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.
B의 적발견.
재장전 중.
자극제 신호기 설치. 잡았다. A의 적발견. 처치 완료. 자극제 설치. 처치 완료.
Nice.
세 번째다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아직 죽기엔 이르지. 하늘이 열린다.
따로.
그대로 적 처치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연막 투하한다. 자극제 설치.
돌아왔군.
뿌려 하나.
한 명 남았습니다.
前もいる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모두 처치해.
ナイス。
아니야.
무결점 플레이. 어디
가자! 그.
한 명.
아, 존나 많어.
저기야. 나 보고 싶었지?
들어가 들어가.
바로 왼쪽, 바로 왼쪽, 바로 왼쪽, 바로 왼쪽.
조용히.
아, 빙 씨발.
들어갈 거면 말해.
좋은 꿈 꾸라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아니야 아니야, 베스 3.
나 보고 싶었지?
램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올려놨지 않았어?
내가 찾았다. 한 명
아, 까비.
꼼짝 마.
레이즈 딸.
도망가.
지금 나와 얘들아 지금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쪽이야.
아, 레이나. 어, 근데 나 오베라서 별 도움이 안 될 것 같아.
야, 나이스.
아, 내려왔다. 야, 그냥 돌자 이거.
여기 박스.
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 시야 차단. 시야 차단. 숙이라도.
헤븐.
스파이크 설치. 그만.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에서 적
바로 앞에 있음 여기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어, 뭐야, 램프로 왔어.
감히 날? 저런.
적 제거.
내가 먼저 감.
와, 지렸다. 대간지.
수비팀 승리.